엄마가 저 몰래 먼저 신청해놓고 돈 다 내고 알려줘서 여기 부랴부랴 오느라 왜 왔는지도 모르고 여기 왔을 때 이런 나라에 와서 뭘 하냐고 되게 투덜거렸는데 오고 나니까 다른 학원에서는 1대1이라 해놓고선 그냥 애들 다 모아놓는데 여긴 진짜 1대1이어서 되게 당황스러웠고 공부를 이렇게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더 심하게 생각하고 와서 초반에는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그냥 간단한 착각이었던 것 같고 수업하다 보니까. 그리고 영어를 되게 귀찮아하고 영어에 자신 없다고 하고 맨날 영어 하자고 하면은 엄마한테 이거 안 한다고 하고 차라리 수학 푼다 하고 수학 안 풀고 졸고 있고 엄마한테 그러고 다 거짓말 쳤는데 여기 오니까 공부 좀 제대로 해야겠다는 생각 들고 그렇게 과목을 하고 싶은 것만 하지 않고 골고루 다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